진짜 이대로 가다간 몇 년 뒤엔 없는 쌀국수, 빠진 핫도그를 먹는 날이 오는 건 아닌지. 아니 이제 뭘 먹고 마시면서 낙을 누려야 하는 거냐고요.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달달한 요거트에 각종 토핑을 손쉽게 얹어 먹을 수 있어 많은 사랑을 받아온 비요뜨. 인기에 힘입어 다양한 맛을 출시해왔는데 최근 인기 품목 중 하나였던 비요뜨 초코크리스피가 단종 소식을 알렸습니다. 서울우유는 이미 비요뜨 후르트링에 이어 비요뜨 오 그래놀라를 단종시켜버린 전적이 있는데 이번엔 초코크리스피까지 단종시키며 세 가지 맛을 최애로 꼽았던 사람들을 울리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서울우유가 이런 결정을 내린 이유는 원유 가격과 국제 곡물 가격의 상승 때문 인기 제품에 집중하고 상대적으로 덜 팔리는 제품은 없애면서 적자를 면하려는 움직임으로 보이죠. 그런데 앞으로는 이렇게 특정된 맛이 단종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최애였는데 영영 못 먹게 될 음식도 많다고 합니다. 오늘은 앞으로 두 번 다시 못 먹게 될지도 모르는 음식 TOP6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6위 꿀. 허니버터칩, 허니버터 아몬드 같은 간식류에도 허니 유자차, 자몽 허니 블랙티 같은 음료수에도 길거리 대표 간식 호떡에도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게 하나 있죠. 물리지 않는 달콤함에 몸에 좋은 성분만 가득 들어있어서 여기저기 잘 쓰이는 꿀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하지만 이런 꿀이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기후변화 때문. 기후변화랑 꿀이 무슨 상관이야 싶지만 지구온난화로 꽃이 피고 지는 기간이 짧아지면서 꽃가루를 주요 식사로 하는 꿀벌들이 먹이를 잃고 있는 것이 그 이유라고 하는데요. 게다가 이런 기후변화가 심해질수록 해충과 질병은 더욱 확산되기 때문에 꿀벌의 생존에 영향을 미쳐 앞으로 2035년쯤에는 꿀벌이 지구상에서 완전히 사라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꿀벌이 사라지면 꿀도 사라지는 것은 당연지사. 앞으로 꿀 특유의 달콤함을 영영 맛보지 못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에 벌써부터 우울해지는 것도 잠시. 다른 한쪽에서는 매운맛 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와사비 역시 점점 사라져가는 중이라고 하죠. 와사비 최대 생산지 중 하나인 일본에서는 온난화 및 인구 고령화 때문에 와사비가 줄기까지 썩고 있고 10년간 생산량이 무려 55%나 감소했다고 하는데요. 그냥 일본 말고 다른 데서 생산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하셨다면 오산의 말씀. 와사비 자체가 식물계의 개복치라 불릴 정도로 재배 환경이 까다롭기로 악명 높기 때문에 일본을 포함해 중국의 윈난성 지방, 우리나라에서는 강원도 철원, 평창 등 기후와 토양 조건이 맞는 극히 일부 지역에서만 자라나죠. 그런데 재배 역사가 길고 경험 역시 풍부한 일본마저 와사비가 손쓸 수 없이 썩어가는 마당에 온난화가 계속해서 이어진다면 다른 지역에서 생산되는 와사비 역시 제대로 자라나기란 어려워 보입니다. 회는 물론이고 돈가스, 삼겹살에도 한 점씩 올려 먹으면 감칠맛을 확 올려줘 미미를 외치게 된다는 와사비가 사라질지도 모른다니 생각만 해도 너무 슬픈 것 같습니다. 5위 초콜릿. 당 떨어질 때 하나씩 까먹으면 당 충전 확 되는 달달한 초콜릿. 그런데 이런 초콜릿 앞으로는 먹기 힘들어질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초콜릿의 원료인 카카오는 다양한 나무와 식물이 존재하는 열대 지역의 숲속에서만 자라는데요. 이런 조건에 딱 들어맞는 장소가 얼마 없다 보니 당연히 카카오를 재배하는 국가 역시 아프리카의 몇몇 한정된 국가들 뿐. 그런데 최근 들어 사막화 현상이 심해지면서 카카오 나무가 자랄 수 있는 숲이 점점 줄어들고 있죠. 따라서 카카오 재배 지역의 수확량 역시 눈에 띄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카카오 생산량의 절반 이상을 담당하는 코트디부아르와 가나 지역은 지구 온난화로 기온이 오르면서 카카오 나무에 곰팡이가 생겼고 수확량 역시 대폭 감소, 카카오 값이 40%나 오르기도 했는데요. 과학자들은 이런 기후변화가 지속돼 앞으로 초콜릿 생산량이 매년 10만 톤씩 줄어들 것이며 2050년엔 카카오가 완전히 지구상에서 사라질 거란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당장 멸종위기에 놓인 초콜릿을 살리기 위해 해외 유명 초콜릿 회사들은 카카오 열매 개발에 나서고 있지만 카카오는 기온이나 습도 등 기후 조건에 따라 맛이 완전히 달라지는 열매죠. 그렇다 보니 개발에 성공한다고 해도 지금과 같은 품질과 맛을 내기란 어렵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아쉬운 대로 초콜릿 대신 달달한 커피로 당 충전해야지 라고 하기에는 앞으로 커피 역시 하늘의 별 따기가 될 수 있다는 슬픈 소식입니다. 4위 커피. 커피 재배에 알맞은 기후와 토양을 지닌 커피벨트 국가들이 기후변화에 직격탄을 맞으면서 최근 원두 생산량이 급감했기 때문인데요. 커피콩은 섭씨 1도만 변해도 열매가 자라는데 지장을 줄 정도로 온도 변화에 민감한데 최근 이상기후가 전 세계를 덮치면서 커피 생산량에 직접적인 타격을 미친 탓입니다. 실제로 전 세계 커피의 3분의 1가량 생산하는 브라질에서는 가뭄, 한파와 같은 이상기후를 겪으면서 작년 커피 생산량이 22.6%나 줄었고 커피의 나라 케냐에서도 최근 몇 년간 가뭄과 병충해로 생산량이 대폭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줄어든 생산량 때문에 실제로 국내 커피 가격도 확 올랐죠. 지난해 스타벅스가 8년간 동결돼 있던 가격을 깨고 아메리카노를 비롯한 음료 23종의 가격을 400원 올리기로 했고 동서식품의 맥심, 카누 등 커피 믹스 제품도 기존 가격에서 7% 올랐습니다. 그래도 얼마 안 올려서 괜찮지 않을까라고 안심하기엔 아직 이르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은 기후위기에 따른 커피 위기가 이제 시작이며 2038년이 되면 커피의 총 생산량이 지금의 절반 정도로 줄어들고 2040년이 되면 아라비카와 로부스타 품종이 멸종할 거라는 충격적인 예측도 내놓고 있는데요. 여기에 기호식품 하면 초콜릿, 커피 외에도 빼놓을 수 없는 와인 역시 기후온난화로 유럽 전역의 포도밭이 큰 피해를 입으면서 생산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아니 이제 뭘 먹고 마시면서 낙을 누려야 하는 거냐고요.
3위 스리라차 머스타드 소스. 쌀국수의 완성은 뭐다? 저는 두말할 것도 없이 스리라차 소스요. 한두 방울 떨어뜨리는 것만으로도 국물 맛이 확 살아나서 쌀국수집 가면 제일 먼저 찾게 되는데 이 스리라차 소스마저 최근 품귀 현상을 빚고 있다고 합니다. 스리라차 소스에 들어가는 빨간 할라피뇨의 원산지가 미국 캘리포니아와 뉴멕시코 그리고 멕시코인데 이 지역들 모두 지난해 심각한 가뭄을 겪으면서 고추가 제대로 자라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급기야 연간 2천만 병의 스리라차 소스를 생산하는 후이퐁 식품은 지난해 4월 생산 중단이라는 결정을 내리면서 5개월간 출고가 끊기는 초유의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 후 다시 재생산에 들어갔다곤 하지만 최근 전 세계적으로 악화하는 가뭄 상황을 쭉 보고 있으면 마냥 안심할 수도 없을 것 같은데요. 설상가상으로 핫도그에 절대 빠져서는 안 될 머스타드 소스마저 가뭄 때문에 비슷한 상황을 겪었다고 합니다. 머스터드 소스의 주 원료는 겨자씨인데 세계에서 겨자씨를 가장 많이 수출하는 캐나다에도 극심한 가뭄이 닥쳤기 때문인데요. 그 결과 2021년 겨자씨 생산량이 39.5%나 대폭 감소하며 가격은 많게는 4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사실 가격 상승의 또 다른 요인으로 겨자씨 주요 생산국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따른 원자재 공급의 차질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어찌됐든 이런저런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 세계에서 머스타드 소스를 가장 많이 소비하는 프랑스에서는 한때 마트에서 머스터드 코너가 전부 동나버리는 품귀 현상이 지속된 적도 있었죠. 다행히 머스타드 소스를 주로 이용하는 우리나라 패스트푸드 프랜차이즈들은 미리 소스에 대한 공급망 확보에 성공하며 큰 타격 없이 지나갔지만 가뭄 위기가 완전히 해소되지 않는 한 겨자씨 생산량 감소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전망돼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진짜 이대로 가다간 몇 년 뒤엔 스리라차 없는 쌀국수, 머스타드 빠진 핫도그를 먹는 날이 오는 건 아닌지 벌써부터 너무 걱정된다고요. 2위 장어. 기운 없을 때 장어 앞으로 모여 스태미너 음식으로 잘 알려져 있는 장어는 우리나라와 옆나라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두루 즐겨 먹는 음식 중 하나죠. 그런데 보양식 섭취가 필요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이 장어가 현재 심각한 멸종위기에 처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불법 포획과 해양환경 변화 등으로 30년간 장어의 개체수가 90%가량 줄어들면서 2014년 세계자연보전연맹에서 멸종위기종으로 지정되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멸종 직전인 장어, 원칙적으로는 포획이 금지되어 있지만 여전히 규제가 느슨한 틈을 타 세계 곳곳에서 뱀장어의 새끼를 잡기 위한 실뱀장어 불법 포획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불법 어업이 계속되고 장어의 개체수 또한 계속해서 줄어들다 보면 가뜩이나 금값인 장어가 점점 더 귀해지는 것은 당연한 일인데요. 그래도 장어 대신에 다른 생선도 있으니까 하고 쓰린 속을 달래기에는 장어 외에도 다른 해산물 역시 앞으로 먹기 어려워질 수도 있다고 하죠. 대기 중 이산화탄소 양의 증가와 함께 바다에 흡수되는 탄소 또한 늘어나면서 해양 산성화가 일어나고 있는 게 그 이유인데요. 이로 인해 가재, 새우, 게 등의 갑각류와 조개, 굴, 홍합 등이 생존하기 힘들어져 하나둘 사라질 위기를 맞고 있다고 합니다. 생으로 먹으나 살짝 익혀 먹으나 고소하고 맛있는 연어 역시 산성이 강한 물에서 생존이 어려워 멸종위기에 처해진 상황. 지금도 해산물 귀한데 앞으로 진짜 한 점 한 점 아껴서 먹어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1위 콘치즈. 영순이 분들은 횟집 가면 어떤 음식을 제일 많이 드시나요? 광어, 우럭, 방어, 참치? 저는 회도 좋지만 사실 횟집에서 꼭 등장하는 이 콘치즈가 최애인데요. 이 콘치즈가 조만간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콘치즈의 주재료 스위트콘의 가격이 올라도 너무 올라버렸기 때문 태국산 수입 점유율이 약 80% 이상으로 추산되고 있는데, 바로 지난해 태국에서 태풍과 홍수 피해가 극심해 발생한 옥수수 흉작 때문에 태국산 옥수수의 가격이 너무 올라버렸기 때문입니다. 3배에서 4배 오른 가격도 가격인데 이마저도 물량이 없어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니 공짜로 콘치즈를 내주던 횟집 사장님들의 등골이 휘어만 가고 있다는데요. 횟집뿐만 아니라 피자집 등 스위트콘을 재료로 사용하던 가게 사장님들의 한숨소리 역시 나날이 늘어나고만 있죠. 그런데 요즘 사라지고 있는 건 옥수수뿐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옥수수와 함께 주요 구황작물로 손꼽히는 감자 역시 최근 꾸준히 품귀 현상을 빚으며 사람들을 떨게 만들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지난해 세계 최대 감자 산지인 미국의 워싱턴주와 아이다호주에서 폭염, 화재와 같은 이상고온 현상이 지속되면서 생산량이 급격히 하락했던 것. 이에 우리나라의 대표 감자칩 포카칩 측에서 마트의 발주를 중단하거나 각종 햄버거 프랜차이즈에서 감자의 발주를 중단하기도 했었죠. 물론 호주산 감자를 들여오는 등의 방법으로 위기를 탈출하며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쓸어내리게 했지만 아직 안심하기에는 이르다고 합니다. 어디에나 뿌리를 내리고 잘 자라 구황작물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 작물들까지도 요즘 급격하게 변하는 기후 속에서 언제 또 이런 위기가 찾아올지 모른다고 하는데요. 부디 아무런 탈 없이 콘치즈, 감자튀김, 군고구마를 앞으로도 계속 먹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맥주의 원조, 맥주의 고향인 독일에서도 최근 맥주의 생산량이 감소할지도 모른다는 슬픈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기후변화로 인해 맥주의 원재료인 홉의 생산량이 30%나 줄어들었기 때문인데요. 그야말로 우리가 즐기던 다양한 먹거리들이 계속해서 사라져가고 있는 셈이죠. 그만큼 지구가 병들고 있다는 의미인 만큼 음식도 음식이지만 과연 병들어버린 지구가 회복할 수 있을지가 더 걱정스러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러다 진짜 SF 영화처럼 미래 지구에서 밀웜이나 메뚜기 같은 곤충 음식들을 먹어야 하는 건 아니겠죠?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